감사합니다. 본당에 그득이 앉아서 예배를 드리다가 19명 한정된 숫자로 예배를 드리는 마음이 많이 참 쓸쓸합니다. 그러나 이 시간에 우리 성도님들은 또 비대면으로 가정에서 또는 이 교육관 어디서 다 예배를 드릴 텐데 이 자리에 가득 있는 것으로 다 기억 생각을 하고 모두가 다 함께 한자리에 모여서 예배하는 것으로 우리 생각하고 예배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가끔 올 때마다 우리 안장로님이 내년에 100세이신데 건강하게 계셔서 너무 감사하고, 안장로님 제 얘기 들립니까? 잘 들려요? 100세 되신 안장로님, 정장로님, 고장로님, 우리 또 이범근 장로님, 우리 새로 되신 장로님들, 성도님들, 반주자 다 같이 예배드려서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 앞에 영광의 박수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6월 1일에 코로나 백신 주사를 1차를 접종을 했습니다. 그리고 며칠 있다가 어느 저녁에 막 이 심장이 아파오는 거예요. 근데 아픈데 그냥 아픈 게 아니고 막 쥐어짜는 것 같이 아픈 거예요. 견디다 견디다 안 돼서 아, 이게 보통 문제가 넘는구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응급실에 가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다 청소를 하고 이게 하던 일들을 이렇게 만들어 놓고 또 목욕을 하고 <laughs> 다 준비를 하고, 그래 제 동생을 불러서 응급실에 갔다가 한 9시 반 10시에 갔다가 새벽 3시에 돌아왔어요. 그러니까 백신의 후유증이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힘들었던 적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열심히 시간이 있으니까 헬스를 다니는데 헬스에 가면 꼭 만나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또 이렇게 얘기를 하다가 보니까 한 분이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기는 얼마 전에 쓰러졌대요. 이게 뭐 피가 통하는 이 피 하나가 뇌 쪽으로 들어가는 게 막혀가지고 쓰러져서 병원에 갔는데 자기가 깨어보니 병원이더래요. 3일 만에 깨어났대요. 근데 깨어나고 보니까 이 사람이 그 다음에 모든 것들이 다 바뀌어지더래요. 이전에는 자기가 정년퇴직을 바로 앞두고 있었는데 어떻게 더 할까 이런 생각인데 딱 그만두고 자기 아내에게 그랬대요. 여보, 나는 이제 건강 지키는 일에 최선을 다할 거야. 나에게 딴 거 바라지 말어. 그런 얘기를 했대요. 그러면서 매일 이분이 시간만 있으면 헬스에 나와서 운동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는 일이 그래요. 건강에 관한 얘기를 많이 하면서 내가 다시 살림을 받고 나니까 생각이 바뀌어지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과 제가 다시 살림을 받은 자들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제가 그 말씀을 기억을 하면서 성경 말씀을 준비를 해서 골로새 3장 1절부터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그런 설교 제목으로 열심히 준비를 하고 있는데, 지난주 제 아내가 예배를 드리는데 전화가 와서 여보, 여보, 임성택 목사님 설교가 당신 설교 본문하고 똑같아. <laughs> 지난주 설교 본문하고 이번 주 설교 본문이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임 목사님 이걸 보내면서 임 목사님, 내 설교 제목이 본문이 똑같은데, 이렇게 목사님 저는 1년 전에 이거 다 지금 다 나간 겁니다. 그래요. 아, 그렇구나. 1년 전에 준비된 말씀하고 두 달 전 준비된 말씀이 그냥 여러분이 한 번 더 드러나는 하나님의 뜻이 있나 보다. 어쨌든 간에 여러분과 저는 다시 살리심을 받은 새 생명입니다. 할렐루야. 이 골로새서가 뭘 얘기하느냐 하면요, 골로새서의 핵심은 이겁니다. 1장 20절입니다. 시작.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었다. 골로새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설명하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누구냐? 그리스도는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서 피 흘려 주신 분이고, 그래서 우리를 구원시켜 주신 분이다. 그래서 그분은 교회의 머리가 되신 분이다. 이 골로새는 그리스도의 구속론, 그리스도론을 설명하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누구냐? 그리스도가 누구냐? 여러분과 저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말미암아 거듭남을 받은, 그래서 하나님과 화평을 이룬 화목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clears throat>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뭐예요? 우리 신분이 다시 살리심을 받은 자예요. 믿으십니까? 믿으십니까? 다 같이 다시 살리심을 받은 자. 할렐루야. 그래서 3장에, 골로새 3장에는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다면은, 그래요. 우리가 다시 살리심을 받았다면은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그런 말이에요. 그 중에 다시 살리심을 받은 사람으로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무슨 생각을 하고 살아야 되는지.
세상의 사람에게는 육신의 건강이 최고로 중요합니다. 그러나 거듭남을 받은 우리에게는 영적인 건강이 제일 중요합니다. 영적 건강이 골로새서를 통해서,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지난주와 이번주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의 영적 건강이 딱 수립되는, 정립이 되는, 반듯하게 세워지는 그런 성도들이 되실 줄로 믿습니다. 영적 건강의 핵심은 다시 살림을 받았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위의 것을 찾으라. 1절 다 같이 시작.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우리가 다시 살림을 받은 자로서 우리가 해야 될 건 뭐냐? 위의 것을 찾아. 저 위에, 저 위에. 저 위의 걸 찾아라. 그 위에는 누구냐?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예수님이 거기 계시다는 말이에요. 우리가 다시 살리심을 받은 사람은 이제 생각을 여기를 중심으로 사는 게 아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는 거예요. 여기는 뭐예요? 땅의 것이에요. 땅의 것. 5절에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여기는 땅의 것이에요. 근데 땅에 있는 것을 생각하지 말고 이제는 위의 것을 생각해라. 왜? 다시 살리심을 받은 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십니다. 그리고 그분이 다시 우리를 데리러 영광 중에 나타나실 것입니다. 4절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이 땅에 살아가고 있지만은 우리의 관심은 위를 봐야 돼요. 위에. 자, 여러분과 저에게 솔직히 묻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갑니다. 얼마나 열심히 삽니까? 그죠? 열심히 우리 살아갑니다. 그런데 아침에 눈 뜨고 하루 종일 이 땅에 내가 하는 일에 열중을 합니다. 최선을 다해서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살아야 되지만 우리의 생각의 기본은 어디예요? 위를 보고 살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요? 아침에 일어나면 먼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또 새벽 기도 나오고, 근데 기도하고, 또 하루의 일을 마치면 저녁 또 감사하고 또 기도하고. 왜? 우리 생각이 위의 것을 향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아예 위를 잊어버리고 땅의 것만 생각하고 살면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주님은 우리에게 위의 것을 생각해라. 여러분, 여러분의 관심이 많은 부분들이 저 하나님 나라, 거기서 내가 설 것을 생각하면서 그 자리에 섰을 때 내가 어떤 사람이 될 것인지 그런 것들을 생각하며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왜 그래요? 우리 신분이 바뀐 자이기 때문에, 새 사람이 됐기 때문에, 위의 것을 찾는 새로운 신분의 사람으로 바꾸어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사야서 2장 22절에 너희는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그의 호흡은 코에 있나니 새 말 가치가 어디에 있느냐.
우리 이 땅의 것엔 지나치게 여기만 몰두하지 말고 눈을 들어 위를 보고 주님을 바라보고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고 천국을 바라보는 그런 성도가 돼야 된다, 그런 말이에요. 위의 것을 바라보기 위한 방법이 구체적으로 두 가지 있습니다. 그 첫째는 뭐냐면요, 위의 것을 생각하는 겁니다. 자, 2절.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아라. 생각을 위의 것을 해라. 위의 것을. 생각을 주님을 생각하고 천국을 생각하고 구원을 생각하고 은혜를 생각하고 하나님 나라를 생각하면서 살아라, 그런 말이에요. 땅의 것, 땅의 것은 5절 이하예요. 땅에는 지체, 음란, 부정, 사욕, 악한 정욕, 탐심, 우상숭배, 이런 것들 중심으로 생각하지 말고 위의 것 생각. 여러분과 제 생각 속에 하나님 나라에 대한 생각이 지금보다 더 많아지기를 권면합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속한 사람이기 때문에 여기까지 열심히 살지만 그러나 생각 속에 많은 비중을 하나님 나라를 생각하며 사는 사람. 그렇죠? 예. 내가 갈 곳이니까. 내가 거기 가서 주님을 만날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 생각 속에 많은 부분을 천국을 더 사모하고 더 바라보고 더 생각하는, 비중을 더 넓혀가는 그런 성도들로 세워지기를 축복합니다. 삶의 비중이 중요합니다. 삶의 비중. 여러분, 사회에 나가 살다가 보니까 더러 많은 사람들을 만나는데 그 중에 냉담자는 천주교 용어입니다. 교회 열심히 다니다가 성당 열심히 다니다가 쉬고 있는 사람을 냉담자라 그러더라고요. 교회 열심히 다니다가 쉬는 사람은 어떤 성도라 그래요? 가나안 성도라 그러죠. 안 나가 거꾸로 해서 가나안 그러잖아요. 가나안 성도들 냉담자들 되면 안 됩니다. 우리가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천국을 생각하고 하나님 나라를 생각하고 주님을 만날 것 생각하고 그렇게 살아야 된다, 그런 말이에요. 그걸 지금 권면하고 있는 거예요. 생각을, 우리의 생각을 하나님 나라를 향해서 더 많이 향하여 가는 그런 사람들. 두 번째는요, 하나님 나라의 입술을, 백성은 입술을 지키는 겁니다. 8절 9절 시작. 이제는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벗어버리라. 곧 분과 악의와 훼방과 너희 입에 부끄러운 말이라. 너희가 서로 거짓말을 말하라.
여러분, 위의 것을 생각하는 사람들은 입술을 바꾸는 거예요. 땅의 것은 분, 악의, 훼방, 악한 부끄러운 얘기들, 거짓말 있지만은 위의 것을 생각하는 사람은 이 땅의 중심이 아닌 위의 생각을, 입술을 위를 얘기하는 거예요. 뭐가 있어요? 찬송이 있고, 감사가 있고, 은혜가 있고, 사랑이 있고, 축복이 있고, 그렇죠. 교제가 있고, 할렐루야. 그런 아름다운 말들로 바꾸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루 종일 우리가 살면서 했던 말들을 우리 스스로 한번 반성을 해요. 분석을 해봐요. 내가 얼마나 이 땅에 얘기를 하고 사냐, 아니면 하나님 나라의 말을 하고 사냐. 세월이 가면 갈수록 여러분의 말 속에, 우리의 말 속에 하나님 나라의 말들이 더 많아지기를 축복합니다. 건설적이고 사람을 세워가고 덕을 세워가고 사람을 일으켜가고 은혜를 나누어가는 그런 사람들로, 사람을 살리는 일에 열중하는 그런 말로 바꿔라, 바꿔라. 주님이 주시는 말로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요, 첫 번째는 우리가 거듭남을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고, 두 번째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라 그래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 자, 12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살아라. 우리는 어떤 사람으로 살아야 돼요? 하나님이 택해 주신, 그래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로 세상을 살아라는 말이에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이 됐다는 게 정말 축복입니다. 제가 이렇게 앞에 찬양하는 분들 보니까 참 복 있는 분들 같아요. 옛날부터 아버지 어머니도 믿어가지고 지금 신앙생활 잘 다져오는 분들 정말 복입니다. 그죠? 여러분, 복 가운데 복이요. 내가 태어나기도 전에 우리 부모님이 신앙생활에서 내가 그 신앙을 받았다는 거, 모태신앙 되는 거, 이게 얼마나 귀한 축복인지 모릅니다. 그죠? 여러분 찬양하고, 그러니까 늘 늘 교회 주에 있죠. 늘 찬양 주에 있죠. 늘 찬송이 있고, 늘 감사가 있고, 늘 은혜가 있고, 그런 삶을 살게 되잖아요. 거룩한 백성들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선택했습니다. 여러분, 열에 하나, 만에 하나 하나님 우리를 뽑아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이 됐습니다. 이거는 정말 감사한 거예요. 세상 어떤 것보다가 하나님이 나를 부르셔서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 됐다는 거예요. 그거 얼마나 감사한 거예요. 우린 그런 생각 갖고 살아야 돼요. 세상 살면서 거듭 우리가 다시 살림을 받았다면 나는 하나님이 선택받은 사람이야. 그런 의식이 늘 마음속에 있어야 돼요. 그죠? 늘 마음속에. 아무리 어려워도 염려 없어. 왜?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니까. 아무리 힘들어도 하나님이 내 아버지니까 나를 인도해 주실 거야. 믿음이 있는 거예요.
그런 거룩한 삶의 사람의 삶을 살도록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거룩한 사람은 삶은요, 크게 성경 본문에 보면은 몇 가지로 우리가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사람을 사느냐? 첫 번째는요, 하나님께는 아멘 하며 살아요. 하나님이 하신 일은 다 아멘이에요. 12절 유심히 다시 한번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살아라. 하나님 우리를 택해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어 있습니다. 사랑받는 사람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하신 일들이 있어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 하나님이 하신 일에는 아멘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는 절대적으로 아멘 하는 거예요. 그게 거듭남 받은 사람의 자세입니다. 여러분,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이 하시는 이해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납득이 안 될 때가 있습니다. 그게 받아들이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어려울 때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하신 일에는 아멘 하는 거예요. 여러분, 코로나, 야, 이거 얼마나 어렵습니까? 그죠? 이거 참, 저는 요즘 그런 생각, 요즘 참 목사님들 참 목회하기 힘들겠다. <laughs> 참 힘드시겠다. 그죠? 이 말이 이런 때가 어디 있습니까? 어? 19명 앉아, 20명 앉아 예배 드리라고 말. 국가가 정해가지고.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대면 예배다, 비대면 예배다, 코로나다, 이게 하나님이 하신 일로 일단 건강한 사람들 받아들이는 거예요. 우리가 뭐라고 설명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 건강한 사람들 받아들여요. 지금처럼 이게 비대면 예배 드려야 된다. 받아들여요. 그냥 비대면 예배를 열심히 준비해서 우리 보니까 참 잘하더라고요. 비대면 예배 드리는 방법. 복장을 다 하세요. 성만찬을 준비해서 헌금을 이렇게. 여러분, 그렇게 다 준비하는 교회 잘 없습니다. 다 준비가 세세 가르쳐주고 교회 질문이 하세요. 성만찬 가져가세요. 이렇게 씩씩하게 그대로 하는 거예요. 비대면 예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열렸다. 그러면 총알처럼 달려나와서 또 이 자리에 모셔 예배 드리는 거예요. 건강한 사람들은 어떤 환경에서든지 적응할 수 있는 사람인 거예요. 그죠? 건강하지 못하니까 불평하고 불만하고 막 억울해하고 그럴 것도 없어요. 하나님이 내게 주신 걸 잘 받아들여요. 아멘 하자고요. 또 어떤 경우에는 여러분 개인에게도 그런 게 있잖아요. 용납되지 이해되지 않는 일들이 있잖아요. 우리 김 목사님이 교통사고 나서 백병원에서 6년인가 얼마를 누워 계시던 분이에요. 그래서 살아나셔가 지금 늘 건강하게 선교하시는 분인데 얼마나 귀하면 6년이 지셨어요? 십몇 년?
13년 백병원에서. 그래 누워 계시다가 교통사고 2, 3포역에서 차가 전복돼가지고 그래가지고 예? 사시면서도 꿋꿋하게 회복돼가지고 지금도 선교하고, 겨울에 여러분 가끔 보이지 않을 때는 목사님 왜 안 보이나 시험 들는 그러지 마세요. 따뜻한 대만에 가가지고 계시다가 돌아오는 거예요. <laughs> 그러면서도 열심히 선교하고 열심히 기도하고 하나님이 하신 때로는 이해 안 되는 게 있어도 아멘하고 받아들이는 거예요. 받아들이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건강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삶 속에, 우리 삶 속에 하나님이 하신 일에 전적으로 아멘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말씀이 그 다음에 이런 게 있어요. 두 번째, 이웃에는 용납으로. 13절 시작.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여러분, 이웃에 대해서는요 사람이 다 나같지 않아요. 불만이 있어요. 불만이 있거든 그러잖아요. 있어요. 불만이. 불만이 없을 수가 없어요. 그러나 어떻게 해요? 용납하고 피차 용서하고. 그러니까 이웃에는 다시 거듭남을 받은 사람들은 이웃에 대해서 용납하는 마음을 가지자 그 말이에요. 어려운 얘기입니다. 그래서 성경이 뭐라 그래요? 내 이웃을 사랑하는 말을 하잖아요. 그죠? 내 이웃을 사랑하는 말을 하잖아요. 용납하고 받아들이고 용서하고 풀어주고 그런 말입니다. 여러분, 이웃이 다 나와 같지 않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다 동일하지 않습니다. 나 같지 않습니다. 다 다릅니다. 그러나 그걸 우리가 어떻게 해요? 이해하고 살아야 돼요. 그래서 저기 있는 꼬마가 19개월 된 저희 손주가 와서 있는데, 제가 지난번에는 2주 전에는 우리 제가 있는 데 와서 한 열흘간 같이 있었습니다. 손주 보는 재미가 쏠쏠하더라고요. 장로님 손주 보는 재미가 쏠쏠하더라고요. 근데 얘를 데리고 아침에 우유를 사러 가는 거예요. 아침 필요하다고 엄마가 우유를 사러 그래서 얘를 데리고 가니까 19개월 된 따로 이렇게 요만한 게 키도 여러잖아요. 그래서 얘를 데리고 가가지고 가게 가서 우유를 사가지고 왔 오는데요. 오다가 쉬다가 앉았다가 또 딴 거 얘기하다가 손 놨다가, 근데 전부 맞춰서 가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는 결국은 너무 뜨거워가지고 애를 안고 집에 왔어요. 그런데 오면서도 제가 땀을 뻘뻘 흘리고 오면서도 애가 기분이 좋은 거예요. 근데 내가 곰곰이 생각하면 그래요. 왜 그럴까? 내가 수준을 많이 낮추니까 애에게 맞추는 것 같아요. 그렇구나. 수준을 낮추는, 기대치를 낮추는 게 되는구나. 여러분, 우리 이웃에게 너무 많은 기대를 걸지 말고, 너무 많은 것을 해줄 거라고 생각하지 말고, 나하고 다르다는 걸 이해하고, 이웃은 어떻게 해요? 용납하고, 참 어려운 얘기입니다. 용납하고 용서, 받아주고, 서로 서로 서로. 그러면서 하나님께는 아멘되고 이웃은 풀어주는 그런 말씀을 여기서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에게 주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는요, 14절입니다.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사랑의 삶을 살아라, 그런 말이에요. 다시 살리심을 받은 사람은 사랑하면서 살아라. 네? 사랑하면서 살아라. 우리가 사랑은 성경이 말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 그러잖아요. 이 사랑이 우리 삶입니다. 근데 이 사랑을 뭐라 그래요? 온전하게 매는 띠다. 띠를 띠는 거예요. 남자도 혁대를 두르는 것 같다, 이 말. 그죠? 여러분 아무리 열심히 살아도 사랑의 띠를 매지 않으면은 여러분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살리심을 받은 사람은 사랑이라는 용어를, 단어를 실행하면서 살아라. 하나님 사랑을 제일 앞세우고 이웃을 사랑하고 영혼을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고 사랑하는 마음을 갖고 사는 거예요. 그게 우리 삶의 모토입니다. 그렇게 살아야 된다. 그렇게 살아요. 왜? 다시 살리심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살리신 특별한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사랑이 해지지 않는 곳에도 사랑의 마음을 가지는, 하나님이 이전보다 더 뜨겁게 사랑하는 그런 마음들로 사는 여러분이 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렇게 산 사람의 특징이 있습니다. 다시 살리심을 받은 자들의 특징이 뭐냐? 첫 번째는요, 평강한 사람입니다. 15절 시작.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으니. 살리심을 받은 사람은요, 일단 이 안에 평강이 있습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랴. 여러분 마음에 평강이 있어요. 여러분 마음에 속이 부글부글 끓으면서 사는 분들이 있습니까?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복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내 마음에 참 평강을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집안에 이상한 갈등 때문에 늘 신경전하고 전쟁하고 전투 일어나는 집들이 있습니까? 그리스도의 평강이 여러분의 마음을, 여러분 가정을 주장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왜? 우리가 거듭난 사람이기 때문에. 왜? 우리가 죽었다가 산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우리 안에 평강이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속에 그리스도의 평강이 여러분의 마음을 쫙 주장해서 여러분 삶 속에 평강이 넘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이 풍성한 사람입니다. 16절 시작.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고 권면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이 안에 있어야 돼요. 거듭난 사람 안에 다시 살리심을 받은 사람 안에 이 안에 뭐가 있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그 말씀으로 가르치고 권면하고 남을 일으켜주고 도와주고 붙잡아주고, 그리스도의 말씀이 여러분 속에 거하는, 그리스도의 말씀이 여러분 속에 풍성히 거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주일날 성경이 있을 때 일어나서 하나님 말씀 받잖아요. 하나님 말씀을 받는 그 마음이 하나하나 이 안에 새겨진다면 여러분 속에 그리스도의 말씀 풍성히 거할 수 있게 될 거예요. 말씀이 거하는 성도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마지막은요, 감사와 찬양의 사람입니다. 16절 시작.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찬양하고. 그 사람의 삶은 어떤 사람이에요? 감사하는 사람. 그 사람의 삶은 어떤 사람이에요? 찬양하는 사람. 감사와 찬양이 그 안에서 넘쳐나는 거예요. 왜? 구원받았으니까. 왜? 하나님의 사람이 됐으니까. 왜? 천국의 백성이 됐으니까. 그래서 우리는 감사와 찬양과 기쁨이 넘쳐나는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야, 생각하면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과 제가 어떤 사람, 신분이 변한 사람입니다. 바뀌어진 사람입니다. 새 사람입니다. 그래서 다시 살리심을 받은 사람입니다. 다시 살리심을 받은 사람입니다. 그렇다고 하면은 어떻게 해요? 여러분 위의 것을 찾아야 돼요. 생각으로 위의 걸, 천국을 생각하고, 입술로 사랑을, 예수의 사랑을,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고, 그리고 위를 찾아가는 사람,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것에는 아멘하고 이웃에는 용납을 할 수 있는 그런 마음들, 그리고 사랑을 실천하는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 왜 그래요? 다시 살림을 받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의 삶 속에 평강이 넘치고 말씀이 풍성하고 감사가 넘치고 찬양이 넘치는 그런 삶을 살아간다면 그 사람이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린 사람이 돼요. 예수 그리스도가 구주가 되어서 교회 머리가 되셨고 우리는 그 교회 지체가 된 거예요. 다시 살림을 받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멋지게 승리하는 평강과 감사와 찬양이 넘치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시 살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시 살리심을 받은 자들로 우리 모두 멋지게 신앙생활의 승리자들이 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그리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